10.15 대책이 발표되었는데 발표된 지 이제 시간이 지났죠. 야, 이렇게까지 후폭풍이 클 줄 몰랐습니다. 저도 예상을 못했는데 생각보다 파장이 커지게 되면서 발표된 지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8일 정도 지났는데도 이게 저도 방송 불려다니느라고 정신이 없고 기자단한테 전화도 받고 말을 못합니다만 별의별 일들이 지금 생기고 있는데 일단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민심이 나빠졌는지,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화나게 하는지 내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10.15 대책, 10.15 대책 주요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특징이 규제지역 토지거래허가구역을 확대 적용을 하는데 내용을 보게 되면 일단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허가구역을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을 묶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정대상지역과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 취득세, 양도세도 중과세가 되고 대출한도도 LTV가 70에서 40%로 줄어들고 또 여러 가지 불이익들, 전매 제한도 걸리고 재당첨 제한도 강화되고 실거주 요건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재건축 재개발 이런 것도 들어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거기에 토지거래허가구역까지 적용이 되면 전세를 끼고 사지도 팔지도 못합니다. 꽁꽁 묶입니다. 실거주자들만 사라는 건데 취지는 이해합니다만 이게 매우 바람직해 실거주자만 사야지라고 하지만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가 살다가 전세 살다가 전세 끼고 하나 살 수도 있고 나중에 그 집에 이사 갈 수도 있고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전세 주고 다른 집에 전세 갈 수도 있고 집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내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무조건 입주하라고 하니까 주거 이전의 자유를 제한합니다. 굉장히 반시장적인 정책이고 이런 정책은 폐지가 돼야 됩니다. 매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됐다고 강남 집값이 떨어졌습니까? 오히려 올랐잖아요. 굉장히 국민들을 불편하게 하는 반시장적인 정책을 당연하게 확대 적용을 하는데 부작용이 안 생긴다고 생각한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그렇죠? 대출 규제도 강화합니다. 6.27 대책으로 6억까지 커트를 하는데 보통 LTV 집값 대비 대출 한도를 정하고 DSR 소득으로 연계를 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소득이 없는 사람이 대출을 많이 받으면 문제가 되니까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플러스 알파 6억까지 잘라버리니까 연봉이 5억대고 집값이 50억 되는 아파트를 사도 대출이 6억밖에 안 나오니까 아니 내 집 마련 하나 하는데 무슨 소득이 많은데 연봉이 10억 되는 사람 또 대출이 6억밖에 안 나온다는 게 저는 도무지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 집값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해서 집값이 안정되면 괜찮은데 사실 안정도 안 되잖아요. 더 불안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또 규제를 합니다. 어떤 규제를 하냐면 6억까지였는데 금액대별로 커팅을 합니다. 25억 넘어가게 되면 초과하면 2억, 15억에서 25억 구간은 4억, 15억 아래 구간은 6억까지 그대로인데 15억 아래는 괜찮네 라고 하지만 규제지역으로 지정이 되니까 LTV가 40% 적용되니까 실제로 소형 아파트들, 외곽 아파트들, 중저가 아파트들도 오히려 더 큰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서민을 위한 정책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일단 드는데 굉장히 반시장적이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전체 확대한 거는 너무 나갔다. 선 넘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조정대상지역 정도만 서울 전역으로 적용했어도 됐는데 과천하고 분당 정도, 분당구 정도까지만 했으면 됐는데 이게 풍선효과 차단하겠다는 욕심 때문에 너무 과하게 묶지 않았나 싶고, 묶으려면 수도권을 다 묶어야 되는데 12개만 묶다 보니까 동탄, 구리, 남양주 쪽은 지금 또 풍선효과 생겨서 난리도 아닙니다. 진짜 이게 뭐 하는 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규제가 한두 번 두들겨 맞은 것도 아닌데 이번에는 왜 다를까? 왜 이렇게 난리가 났을까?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포인트가 몇 가지 있더라고요. 첫 번째 포인트 1, 암묵적 룰을 깼습니다. 암묵적 룰이 뭐냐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잘하면 상 받고 칭찬받고, 못하면 벌 받고, 중간치기 하면 그대로 둔다. 이게 우리 사회적 룰이잖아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친구는 상 받고 칭찬받고, 못하는 친구 또는 사고 치는 친구 자율학습 도망가고, 농땡이 치면 야단 맞고, 옛날 같으면. 요즘은 뭐 선생님들이 야단 안 친다고는 합니다만, 중간치기 하는 친구는 이도저도 아니니까 가만히 있고, 이게 룰인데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야단을 맞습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하고 있었어요. 나는 막 공부하고 있는데 다른 친구가 농땡이 치다가 걸립니다. 야, 다 나와. 열받습니다. 근데 다 나와 하면 차라리 단체 기합 받으면 괜찮은데, 야, 교무실로 오래. 아니, 사고 치고 농땡이 친 친구만 교무실 가야 되는데 짝꿍이 나도 같이 오랍니다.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안 부릅니다. 왜 선생님 저를 불렀습니까? 너도 나중에 사고 칠 거니까 지금 같이 맞아. 빵! 이것처럼 화가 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나는 사고 치지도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는데 야단을 맞는 거죠. 노도강이나 금관구나 수원 팔달구, 장안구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집값 오르지도 않았는데 오르는 지역에 규제를 하는 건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그러니까 성동구, 마포구, 분당, 과천은 우리 많이 올랐으니까 규제 맞을 거야. 충분히 각오하고 있었는데 뜻하지도 않게 올라가지도 않고, 안 그래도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있고 소외감을 느끼는 지역에 규제 폭탄을 쏟아부으니까 논란이 안 되겠냐고요. 이쪽 지역들이 여당 더불어민주당 지지 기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기존의 룰, 그러니까 오르지도 않은 지역을 규제로 묶은 풍선 효과를 차단하겠다, 이해해달라, 뭐 이런 입장이지만 우리 개인이 우리 국민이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뭐 근대의를 가지고 내가 불이익을 당해도 기쁜 마음으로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나는 이해하고 양보하고 뭐 할 거야. 이게 우리 개인이 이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살아야 됩니까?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데 그냥 내 집 마련 하나 하고 싶고 하려고 노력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이렇게까지 투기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규제를 하는 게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포인트, 포인트 2, 벼락거지 트라우마. 국토교통부 제1차관께서 모 유튜브 나가서 이야기를 한 발언이 문제가 됩니다. 저도 뭐 이 속내망은 좀 있습니다. 예, 국토부 차관이 출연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좀 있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출연해서 뭐라 그러냐면 뭐 질문을 했겠죠. 지금 사례안이 스트레스 받는 거다. 정부 정책으로 시장이 안정되면 그때 사면 된다. 아니, 말만 보면 충분히 이해를 하고 납득이 되고 제가 국토부 차관이라도 이런 말을 했겠죠. 그러면 지금 대책 발표됐는데 차관이 나와서 지금이라도 집 빨리 사라라고 하겠습니까? 사지 말라고 하지. 하지만 이런 당연한 얘기가 논란이 되는 이유는 한 번이면 괜찮은데 두 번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실수인데 두 번은 실력입니다. 생각나지 않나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2017년 문재인 정부 시절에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께서 집 사지 마라. 우리가 집 잡을 테니까 집값 떨어질 때 그때 사면 돼. 사지 마! 라고 하다가 폭등을 합니다. 2017년, 18년 기다렸다가 폭등을 해서 지금까지 집을 사지 못하고 벼락거지가 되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 또 이 얘기를 하니까 이제 잠재되어 있던 트라우마가 이제 터지는 겁니다. 야, 돈 모으는 시간보다 집값 올라가는 시간이 더 많아. 집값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빨라. 언제 모아서 집 사냐? 대출이라도 받아야 되는데 대출도 못 받게 하고 언제 돈을 모아서, 실제로 주변에 돈 모아서 현금으로 집 사는 사람은 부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는 자국민한테 집 하나 사는 거에 대해서는 대출을 해주는데 우리나라는 왜 내 집 마련 안 하는데 이렇게까지 대출을 받고 생쇼를 하는지, 집값 올라가는 게 집 하나 사는 내 집 마련하는 이 실수요자들이 문제입니까? 아니잖아요. 왜 대출 많이 받으면 투기라고 하고 전세 끼고 사면 투기라고 합니까? 전세를 끼고 여러 채를 투자한다든지 이런 갭 투자, 아니면 전세가율 높은 걸 이용해서 무자본 갭 투자해서 세입자들한테 피해를 주는 이런 거는 법으로 막아야 되는데 집 하나 사는 걸 가지고 내 집 하나 사서 입주할 수도 있고 전세 줄 수도 있지, 이게 무슨 투기라고 이렇게까지 규제를 하는지. 대출이라도 받아야 집을 사죠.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집 사고 싶은 사람은 하나는 살 수 있게, 그다음 전세 살고 싶은 사람은 전세 편하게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주거 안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벼락거지 트라우마가 되살아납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제 5개월 정도 됐는데 허니문 기간이거든요. 충분히 기다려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난리가 나는 이유는 사실 문재인 정부의 연속. 그러니까 5개월이 아니라 5년 5개월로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때 이 트라우마가 그렇게 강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대책이 아니라 31번째 대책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참지 못하고 이렇게 분노가 터지는 거고요. 자, 포인트 3. 세 번째는요. 내로남불입니다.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게 우리의 어떻게 보면 심리일 수도 있는데, 집 사지 마. 우리가 집값 잡을 테니까 돈 모아서 집 사. 말은 옳은 말이잖아요. 제가 차관이라도 장관이라도 이런 말 한다니까요. 옳은 말인데 안 그래도 속상하고 트라우마 생기고 막 그렇잖아요. 아, 진짜 돈 모아서 언제 사지? 대출도 안 나오고 괴로운데 알고 보니까 와, 정부 조직의 고위 관료들, 국토부 제1차관은 판교에 전세 끼고 아파트를 샀다. 푸르지오 그랑그루이 판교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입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 이억원 금융위원장, 강남에 아파트 있습니다. 개포에 DH 퍼스트 아이파크 개포주공 1단지 재건축 아파트인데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 144제곱미터. 여기는 45억 원 안팎이라고 하는데 지금 매물 시세는 55억 원 정도 합니다. 이억원 금융위원장, DH 퍼스트 아이파크 같은 아파트인데 둘이 같은 시기에 샀네. 125제곱미터 45억 원 안팎. 이것도 아닙니다. 전용 84가 40억 정도 하는데 무슨 125제곱미터가 40억 합니까? 실제로 더 비쌉니다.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 대통령 측근인데 서초래미안 강남이네. 146제곱미터 30억. 146제곱미터에 30억 아파트가 어디 있습니까? 마포도 30억 하는데. 물론 다 좋습니다. 이게 왜 화가 나냐면 살 수 있잖아요. 아니, 이 정도 되는 사람이 금융위원장이나 대통령 정책실장이나 경제부총리나 차관을 할 정도의 연령과 그동안의 그 스펙을 본다면 충분히 강남이나 수도권 좋은 집에 집 사는 게 당연하죠. 안 사는 게 이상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화가 나는 이유는 우리도 다 이렇다는 거죠. 다 각자 사정이 있고 내 집 마련하고 뭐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규제를 받고 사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들은 집을 가지고 있더라. 우리 옛날에 그런 놀이 많이 했잖아요. 얼음 땡, 얼음 땡 풀고 얼음 얼음 해가지고 우리가 다 얼렸어요. 토지거래허가구역이나 규제로 얼렸고 이게 언제 풀릴지도 몰라. 불편해. 그런데 알고 보니까 자기들끼리 땡 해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있는 거죠. 이것처럼 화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같이 얼음 해야 되는데 우리 보고는 얼음하라고 해놓고 자기들은 땡 한 거지. 그러니까 국민들이 분노, 내로남불, 안 그래도 화가 나고 상대적 박탈감 느끼고 금값 올라가고 주식 올라가고 코인 올라가고 집값 올라가고 열심히 모은 내 현금이 휴지 조각이 되는데 이 벼락거지가 될 것 같은 이 불안한 국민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내 집 마련하려는데 그게 투기라 그러고 집 사지 말고 주식하래. 돈 5억 모아가지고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데 그 돈을 주식에 넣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가능해요 그게? 안 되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럼 솔선수범 해봐요. 여기 있는 분들이 아파트 팔고 다 주식 사라니까요. 자기들은 안 하잖아요. 그럼 국민들 보고 집 팔고 부동산으로 몰리는 돈 주식. 이론은 아름답지. 근데 하나씩 따져보면 부동산이 투기예요? 주식이 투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부동산은 내가 들어가서 거주하고 취득세 내고 재산세 내고 집값 비싸면 종부세 내고 팔 때 양도세도 절반 정도 내주는데 주식 사가지고 취득세 내고 재산세 1년에 한 번씩 내고 팔 때 양도세 이 정도 절반 정도 냅니까? 안 내잖아요. 실거주 안 해요? 안 하잖아요. 오히려 부동산이 더 실질적인 필요한 그런 실물 자산이고 국가에도 세금을 더 많이 내주는데 집 하나 사는 거 가지고 이렇게 투기라고 막고 규제하고 대출도 못 받게 하면서 자기들은 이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화나는 거죠. 가지고 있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 정책 기조가 틀렸다는 거죠. 집 하나 가진 1주택자는 규제하면 안 된다고요. 대한민국 1주택자가 얼마나 많은데 1주택자를 가지고 선전포고하고 전쟁을 하면 어쩌자는 겁니까 진짜. 이거는 매우 잘못돼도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그 포인트에 지금 분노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생각에는 집 하나, 내 집 마련하는 거는 막지 말아야 됩니다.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집 사고 싶은 사람은 한 채는 살 수 있게 대출 받아서 현금으로 어떻게 삽니까? 전세 살고 싶은 사람은 편하게 전세 살 수 있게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시장 가격 통제하려고 하지 말고 시장 자극도 최소화해야 됩니다. 자극을 할수록 집값이 올라요. 그래서 자극 최소화하고 제 생각에는 다주택자 규제도 폐지하고 재초환도 폐지하고 반시장적인 정책 다 폐지하고요. 대출 규제도 1주택자들은 좀 할 수 있게 해주고 정상화 시켜준 다음에 어떤 밸런스를 맞춰야겠죠. 즉 심플하게 백지로 만든 다음에 보유세를 올린다? 지금 논란이죠. 올리면 거래세도 내려가지고 부담되는 분들은 팔 수 있게, 부담을 안 느끼는 분들은 그대로 거주할 수 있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토대를 만들어주고 시장에 맡기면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안 삽니다. 비싼 집은. 그러면 또 다른 것도 알아보고, 시장의 기능이 있는데 강제로 규제로 시장 가격을 통제하려고 하면 이런 왜곡 현상이 생기면서 이런 사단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이면 괜찮은데 노무현, 문재인 또 세 번째가 되다 보니까 많은 국민들이 필요도 느끼고 있고 분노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 관계자들이 이런 내용을 귀담아 듣고 이렇게 보다 친시장적으로 너무 1주택자를 규제하지 않았으면, 1주택자가 집 하나 사는 게 뭐 그렇게 큰 죄겠습니까?
오늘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